동해를 갑니다, 저희는.
아, 진짜 너무 좋다.
나 오늘 완전 찐팬이야. 어떡해.
내가 추구하던 그런 생각을 어떻게 갖고 있지?
오빠랑 여기 와서 너무 좋아.
나한테는 너랑 있는 시간이 가장 설레었던 것 같아.
너 누구랑 가고 싶어?
나? 나 오빠랑.
내가 안 좋아할 이유가 없어, 사실.
약간 무지개인데 지금? 하늘이? 아, 너무 예쁘다.
돌아가기 싫은데?
너도 솔직히 얘기해줘.
지금 이대로 끝내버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내가 해야지 뭔가가 되겠다.
그날 사실 마음의 방향이 정해졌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
분명히 지민 씨가 내 마음을 더 잘 알 텐데 이렇게 한 번을 들어봐 주지 않지?
뭐였어요? 거기 커플은?
우리 관람차 탔어.
와,
완전 예쁘겠다.
저도 들어가게 보고 싶다.
그냥 오빠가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아봐 줬으면 좋겠다.
제가 집중해왔던 사람이 있으니까 원래 했던 선택에 좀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어떻게 해야 돼요? 나 진짜 몰라서 그래요. 하... 미치겠다.
기분 뭔가 안 좋아 보이길래?
나도 너무 힘들어가지고.
왜 힘든데?